민선 8기 출범 1년을 맞아 그동안의 성과와 과제를 짚어보는 연속 보도 순서. 오늘은 산업단지 조성에서부터 반도체 육성까지 지난 1년 동안 경제도시 만들기에 집중해온 원주시의 1년을 짚어봅니다. 강탁균 기자입니다.
원강수 원주시장의 지난 1년은 경제도시의 초석을 다지는 시간이었습니다. 경제국을 신설하고 소상공인 육성에 매진했습니다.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대출 이자 보전율을 최대 6%까지 늘리고 지역 상품권 발행 규모도 1,300억 원까지 확대했습니다. 초등학생에게 월 10만 원을 지급하는 꿈이룸 청소년 바우처 사업도 전국 지자체 가운데 처음으로 시작했습니다. 기업 유치 기반도 다졌습니다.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던 대규모 산업단지 조성은 곧 가시적인 성과가 나올 전망입니다. 반도체 산업 육성은 반도체 교육센터 개소로 첫 발을 뗐습니다.
대규모 공단 조성의 출발점을 조만간에 시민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발판을 지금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저희 경제도시로 나아가는 아주 가장 큰 성과라고 볼 수가 있고,
하지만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먼저 기업 유치를 위한 전제 조건인 물 관련 규제를 푸는 문제입니다. 이번 강원특별법 개정 과정에선 관련한 특례들을 담아내지 못했습니다. 반도체 산업 육성이란 청사진 역시 후발주자로 시작해야 하는 만큼 기반부터 만드는 일이 녹록치 않습니다.
투트랙으로 갑니다. 한쪽에서는 규제를 풀고 또 한쪽에서는 규제가 없는 지역에서 최대한의 역량을 불어넣어서 기업 유치 활동이 원활하게 탄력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 행정력을 집중할 방침입니다.
또 아카데미 극장 철거 결정 등 지난 1년간의 문화예술 정책에서 잇따라 불거진 지역사회의 갈등은 풀어야 할 숙제로 꼽히고 있습니다. KBS 뉴스 강탁균입니다.